과연 짭과 찐의 대결은 누가 승리할 것인가?
넌 창조주 피규어가 말한 배신자구나. 넌 더 강하게 태어났다. 넌 날 이길 수 없어.
혓바닥이 길구나 짭탱이 주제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구독은 안 해줘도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뎁스 괴물에게 된통당한 친구들. 곰돌이 친구는 생각했다.
아씨, 하드모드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나도 강해지고 싶다고.
강해지고 싶은가?
이럴 땐 보통 웅장한 목소리지 않나?
아 깜짝이야, 윈도우 아냐?
윈도우?
그렇다. 시즌2에서 최종 보스로 나온 윈도우다.
전능하신 윈도우님, 저는 강해지고 싶.
됐고, 강해지고 싶으면 이걸 구매해라.
가격 창렬이네 달달.
이거 팔아서 집 사게? 너무 비싼 거 아니야?
3개 주셈.
대머리 드디어 도어즈의 목숨 건 듯.
정말 이걸 3개나 사겠다고?
무슨 괴물이 혓바닥이 이렇게 길어? 3개 주라고?
흐흐. 좀 더 뜯어내볼까? 각성 스킬보다 더 좋은 게 있는데 이것도 살래.
주셈.
와, 돈 많으니까 간지난다.
그럼 난 이제 은퇴해야겠다. 피규어에게 복수하길 바란다.
각성 스킬이라니.
우리도 이제 슈퍼맨 되는 거야?
도어즈게 쉬운 듯 로벅스만 있으면 뭐든 할 수 있네. 크크크.
혹시 저랑 같이 하실 분? 유유!
어딜 들어오려고?
우리랑 같이 하려면 도어즈 100번 깨고 오셈. 크크크.
진짜 쌍으로 개패고 싶다.
치사하다 힝.
불쌍한 베이컨 친구.
또 왔구나, 싸가지 없는 놈들.
도대체 쟤들은 뭔데 도어즈만 하는 거지?
이번엔 진짜 여기까지 쳐들어올 기세네.
저 곰돌이 자식 달나라로 보내버려야 되는데.
난 근데 언제 출동해?
난 이 전쟁에서 빼줘 귀찮아.
이번에 자신 있는 괴물 손들어.
겁쟁이 괴물들 보소.
대장, 나에게 기회를 한번 주는 거 어때?
오, 엠부시. 이번에 너의 능력을 보여줄 차례다.
간다, 각성 엠부시.
15번 방에 도착한 초보 친구들.
엠부시야 숨어.
여긴 장롱이 별로 없는데.
다른 데도 찾아보자. 장롱이 있을 거야.
웬일로 숨을 생각하는 대머리 친구다.
드디어 왔구나. 그동안 매번 당했었지만 이번엔 호락호락하지 않을걸. 각성, 분신술.
머선.
엠부시가 3마리.
크크크 각성 엠부시에게서 숨을 수 있을 줄 알았냐.
애들아 다시 뒤로 돌아가자.
난 어디에도 없고 어디에도 있는 존재. 각성 엠부 시시시시시시시.
뭔데 걸리적거림.
크크크 머선 교통사고임?
시크가 또 시크했네. 크크크.
시크야 보험 처리해드려야지. 크크크.
불쌍한 엠부시.
가자 애들아.
엠부시는 언제쯤 친구들에게 복수할 수 있을까?
형, 또 당한 거야?
나 도즈 그만둘까?
울지 마, 형.
그만두기 전에 시크한테 꼭 복수하고 말 거야.
응, 형 화이팅.
두고 보라고.
그는 과연 시크에게 복수할 수 있을 것인가?
애들아 드디어 시크방이야. 당연히 시크는 안 나오겠지. 크크크.
당연하지. 시크가 우리 편인데 여기 왜 나와. 크크크.
근데 애들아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지 않아?
시크?
No no no. 난 시크라고 한다. 하하.
지크는 또 무엇?
나는 피규어가 만들어낸 환상적인 존재. 너희들을 쓸어버리기 위해 태어났다.
킹받네 달달.
어떡하지? 그냥 냅다 달릴까?
이건 진짜인가 가짜인가?
진짜다.
어서 오고.
너희들은 먼저 가 있거라. 저건 내가 처리한다.
부탁해 시크.
과연 짭과 찐의 대결은 누가 승리할 것인가?
넌 창조주 피규어가 말한 배신자구나. 난 더 강하게 태어났다. 넌 날 이길 수 없어.
혓바닥이 길구나 짭탱이 주제에.
일단 초보를 죽이고 상대해주지.
과연?
크크크 느려 터져서 따라오지도 못하는구나.
느려 터진 게 누굴까 짭탱이. 피규어가 하드모드 시크를 복제한 게 아닌가 보군.
머산! 하지만 불방에서 힘싸움은 내가 이길 것이다. 두고 보자.
훗.
애들아, 지크가 따라왔어.
엄청 빠르잖아?
비타민 사둔 거 있는 사람.
그딴 거 필요 없다.
빨리도 따라왔구나.
당연하지, 차 타고 왔는데.
너부터 없애고 저놈들을 잡아먹어주지. 어둠의 손길.
쉴드. 어둠의 소나기.
컥! 태어난 지 고작 하루도 안 지났는데.
멀리 안 나갈게.
삼각 김밥의 명복을 빕니다. 크크크.
다음 생엔 시크 짭탱이 말고 피규어 짭탱이로 태어나길.
그만 놀려 대머리 친구야. 그러다 안티가 더 늘어나겠어.
안티팬도 팬이라고 생각합니다. 헤헤.
개 패고 싶다.
고마워 시크, 이번에도 우리 살려줬네.
여기서 나가면 밥 한번 살게 크크크.
시크는 입이 없잖아.
너희는 이제 도서관까지 가라. 죽지 말아라.
글리치 소환.
이놈들 내가 만만하냐?
그렇다.
나를 어떻게 소환한 거지?
우리 도서관까지 순간이동 시켜줘. 피규어 발라버리게 크크크.
내가 그 요구를 들어줄 것 같으냐?
뭔 소리야, 이게 있는데 크크크.
도대체 너희는 정체가 뭐냐? 어쩔 수 없지. 순간이동.
너 무슨 짓이야?
아니, 괴물 소환 쿠폰을 갖고 있더라고.
회장이 알면 널 죽일지도 몰라.
나도 어쩔 수 없었어.
가자, 빨리 쫓아가서 잡아야 돼.
알았어.
괴물들 너무 바쁜 거 아닌가?
시크 어디 있어?
와, 진짜 20만 로벅스 쿠폰은 넘사벽이네 달달.
진짜 윈도우가 사기친 건 아니네 크크크.
이제 도서관에서 피규어 발라버리고 100층 가자 크크.
어서 오고 크하하 하하.
걔 무서운데 깰 수 있을까?
달달.
달달.
내 웃음소리가 뭐 어때서?
와, 저거 뎁스 어케 이겨요?
유리님 좋은 영상 감사. 시크 자동차 각성시켜주세요.
유리님 항상 힘들지만 재밌는 영상 감사합니다.
정말 웃겨요. 재밌는 영상 감사합니다.
시크 활약하게 해주세요.
여러분 항상 감사드리고 다음 편에 다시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